포도로 유명한 육지가 된 섬 대부도. 아이고, 고부가 사이좋게 함께 일하시네. 지금 포도순을 따줘야 가을에 알도 굵고 맛도 좋은 포도를 수확을 할 수 있대요. 아니 근데 며느리는 일하다 말고 어디 가려고? 어디 가?
아, 얘가 왜 안 보여? 응? 어디로 갔나? 글쎄 갔어? 아유, 일을 가르쳐준다 할 때 뭐 일을 배워, 배우기를 그냥 벌써 도망간 걸. 아유.
밭에서 도망간 며느리는 필리핀에서 온 진 베베카 씨. 아이고 신났다 신났다. 아이고 농사는 싫고 친구는 좋고. 아이고 어쭈.
다 이게 우리 논이야. 이거 쌀, 쌀나무 이거 심은 게 이게 다.
내 땅에다가 제법 큰 농사를 짓는 시어머니 김경연 여사는요, 이런 며느리를 이해할 수가 없으시대요.
이런 거 다 골고루 심어 먹으면 반찬 하나를 사 먹으면 뭐해? 내가 육십만 놀리면 다 먹을 수 있는 건데 왜 안 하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어. 그냥.
외출할 때면 기분 진짜 좋아요. 왜냐면 여기서 계속 집이면 너무 답답했잖아요. 그리고 저는 친구도 여기 아무도 없어 하나.
베베카 씨는 틈만 나면 외출. 문 밖만 나서면 콧노래가 아주 절로 나온대요.
Kahit di ka lang.
비비카야! 농사 일 안 배우고 어디 가려고 그래? 어? 어디 들어와, 일로. 예!
친구 만나러 가요.
아, 친구는 어디로 밤에 어디로 친구를 만나러 가? 어디로 가?
아,
저도 열여덟 살에 오고 나도 열여덟 살에 시집 오고 그랬으니까 내가 딸이 없으니까 딸처럼 잘해주려고 했었지. 근데 뭐 지금은 저렇게 고집대로 나가니까는 그 마음이 없어지는 거야 점점.
기를 쓰고 나가는 며느리와 속 터지는 시어머니의 사연 한번 들어보실래요? 자, 고부가 함께 사는 집은요, 논과 밭으로 둘러싸인 한적한 농가입니다. 근데 시부모님 표정이 왜 저러시나? 반대로 며느리는 또 신났네.
Hindi mo makita, akala mo hindi mo pansin.
청결을 좋아하는 며느리 베베카 씨는요, 청소기가 못 믿어와서 언제나 직접 쓸고 닦는데.
Akala mo hindi ko alam.
와, 거실 바닥이 윤나네. 근데 문제는 너무 심하다는 거예요. 하루에 서너 번 청소를 하니까 그때마다 꼼짝마! 이래야 되잖아요.
Araw in my heart, my soul.
알 청소하는 건 좋은데 너무 과하게 하니까 뭐 좋을 것도 없지 뭐. 인동촌에서 뭔 도다지 실고 닦아봐야 또 다 갖다 들어오면 또 뭔지. 그럼 또 닦는 거야 또.
시어머니는요, 며느리가 이렇게 여러 번 청소를 하는 시간에 잠깐이라도 농사를 배우기를 바라지만은 택도 없대요.
Ng puso ay sa'yo.
그때 옷을 챙기는 시어머니 김경현 여사. 일 나가시나 했는데 안방으로 가시네. 아니 근데 어머니 이거 밭에서 입는 옷이잖아요. 왜 이걸 숨겨요? 며느리 베베카 씨가요, 한 번 걸친 옷도 벗어놓기만 하면 금방 빨아버린대요.
어? 엄마 잠바 어디 갔어요?
엄마 잠바, 엄마 내일 입을 걸 뭘 또 빨라 그래요?
봐야겠다.
아주 빨래값 사냥에 나선 베베카 씨. 금방 시어머니 옷 찾아내네.
어, 여기 있다. 으, 냄새. 이거 빨아야지요. 빨아세요, 엄마.
아유, 빨래 한 장을 했나? 빨래 보면 한 장으로 보니.
모은 빨래는 세탁기로. 빨래도요, 하루에 서너 번 더 돌린대요, 글쎄.
시어머니, 아버지가 밭에 갔어. 땅도 있었는데, 빨아요. 저는, 저는 빨아야 했는데, 왜냐면 냄새나.
아니, 수도세가 사만 팔천오백 원이나 나왔어. 영업용이야, 영업용. 아유.
언제 뭐 그렇게 안 나와서.
가정집의 수도요금이 오만 원? 어우, 한 일, 이만 원 나오지 않나? 어우, 많이 나오네요.
아유, 그렇게 계량기 보는 사람이 수도 터졌다고 다 장구가 지키고 앉았더라고. 그러더니 안 돌아간다고 안 터졌다 그러더라고.
베베카 씨의 빨래 사랑 때문에 수도, 전기, 세제값 이거 적지 않답니다.
모든 걸 다 아껴 써야지. 전기고 수도고 그냥 모든 게 다 돈 아니야. 그게 돈 줘서 사오는 거 아니야.
엄마가 잔소리나. 시끄러워요.
엄마가 그게 잔소리냐? 아껴 쓰고 절약해서 쓰려는 게? 오늘 아까 입고 온 거 또 벗고 지금 입고 또 벗고 또 입고 십 원 벗는 거야 너 그럼.
베베카 씨는요, 시어머니의 잔소리가 듣기 싫지만은 빨래는 포기할 수 없답니다. 그날 오후,
얘 나와라. 밭에 가자.
엄마 먼저 가.
며느리는 밭에 가기 싫은 기색.
아유, 어디 가려면 이게 꿈지럭 그래갖고 아주 그냥 안 맞아 안 맞아 나하고 성격이.
고추밭에 대를 세워야 하신대요.
한 줄씩 나가는 거예요?
밭이 넓어서 부부만으로는 역부족이랍니다. 자, 뒤늦게 나타난 며느리 베베카 씨.
응.
아유, 더워.
언제 해봤어야지 일을. 일로 와봐.
근데 시작도 하기 전에 입이 대빨라왔네.
요건 이제 고추가 잘잖아. 어, 걸었지 엄마? 이렇게 해서 또 한 번 걸어.
이렇게.
응, 거기다 걸어.
또 한 번 걸어서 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매.
어휴, 금방 곧잘 따라하네. 아이고, 기특해라. 어휴.
젊었으니까 손, 손, 손이 빠르잖아, 나보다. 아무래도.
세상에 며느리가 거드니까 한결 속도가 나네요. 이렇게만 해주면은 시어머니가 업고 다닐 텐데, 그죠? 그런데
엄마 됐어, 집에 갈 거야.
아니 그냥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끝내.
아우, 더워.
아유, 더워. 더워서 일 못한대요. 그리고 밭에서 탈출. 어머, 진짜 가네.
쟤 또 가네. 또 이러다 말고 덥다고. 아유.
근데요, 더위도 더위지만은 진짜 속셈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외출 준비. 옷도 색깔 딱딱 맞추고 향수 뿌리고 친구들하고 약속이 있대요.
원래 꿈은 모델 하고 싶어요. 왜냐면 필리핀에서 키가 커. 그리고 저는 필리핀에서 얼굴 하얘, 옛날에 하얘요.
결혼 칠 년 차라지만은 베베카 씨가 스물여섯입니다.
봄처녀 스타일이야.
그래요. 한창 멋부리고 꾸미기 좋아할 나이죠. 게다가 또 감각도 있고.
학생 스타일이요. 스포츠 스타일? 스포츠 스타일.
근데 며느리야, 말도 없이 그냥 가니? 어?
아, 저는 시어머니 일하고 있으면 그냥 가야겠다.
시어머니가 싫어하시니까 인사는 생략하는 걸로 하고 며느리가 찾은 곳이 안산 시내예요.
친구야, 반가워.
필리핀에서 한국으로 시집온 친구들입니다. 사실 베베카 씨는요, 그동안에 친구가 없었대요. 일 년 전에 한글 학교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알게 됐고 또 외출도 그때부터 시작이 된 거죠.
Okay lang naman yun kapag ka yung ano, pag nagamit mo na lahat yung passbook.
모처럼 고향말도 편하게 하니까 좋기는 하겠죠. 아유, 얼굴이 활짝 폈어 그냥. 다음 행선지는 노래방. 노래를 좋아해가지고 이따금 들린대요. 아따 신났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실컷 놀고 나면은 스트레스가 풀리기는 할 거예요. 하기는 스물여섯 살이니까 한창 놀고 싶을 나이죠. 아니 근데 며느리 베베카 씨 집 걱정 안 돼? 어?
그 시간에 유치원에 간 딸이 돌아왔습니다.
엄마! 할머니.
사랑해요.
할머니, 근데 엄마 어디 갔어?
엄마 놀러 갔나 봐. 어디로? 친구 만나러.
응가?
어.
손녀가 엄마 찾지, 해는 저물어 가지. 김경현 여사가 며느리를 찾지만 허사예요.
신혼 가?
응.
약방에 가서 포도나 먹었어.
전화가 받을 수 없대, 아까서부터.
아니, 왜 전화가 안 되지?
처음에 왔을 때는 온순했었어요. 친구들, 고향 친구 만나면서 이렇게 마음이 변해지더라고. 나갔다 빨리 들어야 되는데 안 들어오니까 열나지. 열시나 내 들어오고 그러니까는.
시어머니가 저녁 식사를 차려서 식사하십니다.
꼭국도 많이 먹어.
네.
응. 메리츠도 먹고.
손녀 챙기는 것도 시어머니 차지예요.
윤희야, 아빠 왔다.
아빠!
윤희야, 엄마 어디 갔어? 모르지?
에휴, 어린 딸이 알 리가 있어요? 뒤늦게 퇴근한 남편은 혼자 식사합니다.
가서 해먹을 걸 가져가든가.
베베카 씨 이제야 모임 끝났구나. 근데 큰일 났다. 버스 끊어졌다. <laughs> 이럴 때면은요, 또 에스오에스를 칩니다.
여보세요? 어, 하니까 나 지금 상동에서 때려주세요. 아, 때려, 때려고 와주세요. 아우, 추워, 빨리 와. 아, 추워, 빨리 와.
데리러 오라고 부른 사람은 남편. 밤이 늦은 데다가 집이 외져서 아내의 귀갓길이 걱정돼서 나오는 거예요.
나 할 거야.
그치, 역시 남편밖에 없다.
보세요. 늦게 오느라고 고생 많았어. 친구들하고 뭐 하다 왔어요?
노래방 갔어요. 자기야, 자기야 불러서 백 점 했다.
기계 고장났나 보다.
아니야, 고장 아니거든요. <laughs> 자기의 사랑인걸.
해봐요.
<laughs> 음, 못하잖아.
끝까지 불러보세요. 하는 아들에도 한 집에서 사는 아내고 애엄마인데 안 데리러 갈 순 없잖아요.
그러나 시어머니 생각은 다릅니다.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아니, 너는 나갔다면 해가 떨어질 때까지 오밤중까지 그냥 시간 있으면 못 와? 어? 오밤중에 갔다 나갔다면 집 나갔다면. 그냥 집만 나가면 그냥 오밤중에 들어오니 애 생각도 안 나?
밥 먹고 친구도.
아이, 그 방에 너도 니네 집에서는 밥 먹어, 나도 우리 집에 밥 먹을 테니까 이러고 와야지.
어르신 말씀이니까 할 말은 없죠. 그죠?
웃음이 나오냐, 웃음이?
그래, 웃음이 나와 빨리 오지요.
아유, 나도 졸려 죽겠는데 그냥 와야 말이지, 그냥. 그냥 친구들 만나면 그냥 세월 가는지 모르고 있으니.
베베카 씨가 미안한 마음에 남편한테 장난을 거는데
하지 말라고.
오늘 애교 작전이 통하지 않네.
왜 그래, 이런 걸 왜 해?
이제 아침에 가지고.
더럽지도 않아? 씻지도 않았는데. 어쩐 일이세요?
배달 일을 하는 남편하고는 열아홉 살 차이래요.
오늘은 이러고. 뭐가 불편한 데 있어?
베베카 씨가 대학교 일 학년 때인 열여덟 살 때 먼저 한국으로 시집온 언니 소개로 남편을 만났답니다. 처음에는 고부 사이가 아주 좋았는데 며느리 외출이 잦아지면서 사이가 틀어졌대요.
시어머니가 저는 괜찮은데 몰라, 시어머니가 무슨 나한테 안 만나 몰라요. 저는 시어머니 좋아요. 그리고 나한테만 시어머니 나한테 미워하대.
농사일하는 거 엄마 쫓아나와서 조금 도와주고, 많이 도와달라는 게 아니야. 조금씩만 도와주고 신랑 올 때 신랑 맞이해주고, 그게 바람이야. 나는 다른 바람 없어. 그렇게 하면 집안이 화목하잖아.